저는 둘째 손주 준우를 재우다 깜박 잠이 들었습니다. 몽롱한 상태에서 검은 그림자가 드리우더니 단단한 체중이 저를 무겁게 짓눌렀죠. 그리고 이내 거친 숨결이 제 귓가에 쏟아졌습니다. 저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누군가의 강인한 어깨와 팔이 저를 감싸 안았고 그 익숙하면서도 낯선 압도적인 힘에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민호, 제 딸 수지의 남편, 사위였습니다. 저는 어디 가서 말하기도 창피하고 수치스러운 저희 사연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오래전에 술버릇이 안 좋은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아주 술이라면 지긋지긋하죠. 과거 남편과의 아픔 이후로 제 인생에서 사랑이라는 감정은 이미 오래전에 말라버린 샘물 같았죠. 오직 딸 수지를 홀로 키워냈고 그녀가 착실한 남자 민호와 결혼해 손주 준이와 준우를 낳는 것을 보는 것이 제 삶의 전부였습니다. 딸의 행복이 곧 저희 존재 이유였으니까요. 수지는 준우를 낳고 출산 휴가를 마쳤습니다. 회사에 복귀했지만 그간 쓴 휴가가 길어 늘 상사의 눈치를 봤죠. 당연히 퇴근 시간은 늦어지기 일쑤였습니다. 손주 준이는 초등학교 6학년이라 제법 혼자 하는 게 많아져 수월했지만 이제 두 돌 된 준우는 한참 손이 많이 가는 나이라 어린이집 픽업과 저녁 돌봄 문제가 생기자 저는 결국 짐을 싸서 수진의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제 일과는 단순하고 명확했습니다. 사위와 손주들의 저녁을 먹이고 씻기고 잠자리에 드는 것을 돕는 일이었죠. 제 삶은 온전히 엄마이자 할머니의 역할로 채워졌고 여성으로서의 윤정이는 이 집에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사위 민호는 참 착실한 남자였습니다. 이혼 후 혼자서 딸을 키워낸 저희 눈에는 그가 참 고맙고 대견했습니다. 그는 퇴근 후에는 곧장 집으로 돌아왔고 아이들을 잘 돌봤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뒤 민호가 준이와 함께 게임도 해주고 준우를 번쩍 안아들고 목욕시키며 장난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저는 문득 만약 내 남편이 저랬다면 하는 씁쓸한 후회에 잠기곤 했습니다. 그의 따뜻하고 믿음직스러운 모습은 제가 겪었던 이전의 결혼 생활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민호는 제가 온 후 그간 못 만났던 동창 모임에도 이따금 나가보라며 오히려 저에게 제안해 주었습니다.
장모님, 저희 걱정 마시고 스트레스 푸세요. 준우는 제가 잘 볼게요.
사위의 그런 따뜻한 배려는 저희 딱딱했던 가슴을 잠시나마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밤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옆방에서는 딸 부부가 곤히 잠들어 있을 겁니다. 이 집은 평화롭고 따뜻했지만 저는 여전히 외로움 속에 있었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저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만 같았죠. 저는 습관처럼 손을 가슴에 얹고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 따뜻함 속에서도 제 가슴 한구석은 늘 차갑고 텅 빈 기분이었습니다. 외로움조차 이제는 익숙해진 황혼의 여인이었습니다. 저는 이 편안한 집에서 어머니의 역할에 완벽하게 갇힌 채 여성으로서의 삶을 잊고 살았습니다. 이 고요한 일상이 곧 숨막히는 폭풍의 전야가 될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날도 저는 손주 준우를 안방 침대에 눕혀 재우다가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습니다. 조용한 집 안에는 아이의 숨소리만 잔잔히 울렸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어 발자국이 느릿하게 거실을 지나 안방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무거운 몸이 침대에 닿는 순간 저는 깜짝 놀라 눈을 떴습니다. 코끝으로 짙은 술 냄새가 스며들었습니다. 민호였습니다. 오늘 회식이 있다고 했던 게 떠올랐습니다. 아침에 늦을지도 모른다고 했는데 그 말을 깜빡 잊고 저는 아이와 함께 잠이 들었던 겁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제 옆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잠결에 손을 뻗더니 제 가슴 위로 올렸습니다. 저는 온몸이 굳었습니다. 숨이 멎는 듯 했죠. 그러나 곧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지 착각이라는 거려. 민호는 술에 취해 저를 수지로 착각한 겁니다. 저는 살짝 몸을 돌려 그 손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했습니다. 잠시 후 민호는 이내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규칙적인 코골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별일은 아니야. 그저 술에 취한 실수일 뿐이야. 가슴에 맺혔던 긴장이 서서히 풀렸습니다. 한순간의 오해와 해프닝으로 넘기면 될 일이었죠. 밤이 깊어가자 방 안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아기 준우의 숨소리가 다시 귀에 닿았습니다. 그제야 마음이 놓였습니다. 이불을 고쳐 덮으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민호도 깜짝 놀라겠지. 내일은 아무렇지 않게 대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이 일은 그냥 스쳐 지나간 작은 사건으로 두기로 했습니다. 그 어떤 흔적도 감정도 남기지 않기로요. 그 일 이후 일상은 같았습니다. 그러다 집안에 경사가 생겼습니다. 민호가 승진을 한 것입니다. 수지는 엄마, 민호 씨 승진 축하한다고 회식을 길게 한대요. 오늘은 먼저 주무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준우가 감기 기운 탓에 하루 종일 컨디션이 안 좋아 칭얼대다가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저도 다른 날보다 몸이 지쳐 있었죠. 칭얼대는 손주를 토닥이다가 저도 쓰러져 잠들었습니다. 잠시 후 둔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호가 들어왔습니다. 침대가 무겁게 내려앉은 감각에 저는 잠결의 정신이 살짝 들었습니다. 짙은 술 냄새와 함께 코끝이 찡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강렬하게 등 뒤에서 뜨거운 체온이 등 뒤에서 전해져 왔습니다. 이번에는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민호는 곧바로 제 몸을 향해 돌아누웠고 거친 숨소리가 제 목덜미에 닿았습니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그의 팔이 제 등을 단단하게 끌어당겼습니다. 그는 아내를 안고 있다는 듯 아무 의심 없는 몸짓으로 저를 품었습니다. 제 몸은 그의 강한 품속에 완전히 포개졌고 저는 수십 년간 느껴보지 못했던 전율과 흥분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의 손이 정신없이 격렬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뜨거운 손바닥이 제 허벅지를 사정없이 움켜쥐었습니다. 잠옷 아래로 번지는 열기가 살결을 따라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저는 이 행위가 단순한 실수가 아님을 직감했고 미처 소리를 내거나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온몸의 근육이 경직된 채 저는 그의 다음 행동을 두려움과 갈망 속에서 기다렸습니다. 이어지는 순간 그의 손이 제 가슴을 더욱 강하게 감싸 쥐었습니다. 금기된 경계를 넘어선 격렬한 접촉에 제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억눌렸던 모든 감정이 그 손길을 통해 터져 나오려 했습니다. 저는 이대로 그가 저를 완전히 덮치기를 바라는 동시에 제발 멈춰주기를 간절히 빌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길이 절정으로 치닫는 순간 민호는 다시 술기운을 이기지 못하고 맥없이 골아떨어졌습니다. 그의 손은 제 허벅지 위에 그리고 가슴 위에 뜨거운 잔열만을 남긴 채 멈췄습니다. 깊은 코골이 소리가 방 안을 채웠습니다. 저는 온몸에 식은땀을 흘리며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사위와의 이 격렬한 짧은 접촉이 저에게 감당할 수 없는 중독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날 이후 사위 민호가 신경 쓰이고 불편해졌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으나 두 번째가 되니 그의 얼굴을 마주 볼 때마다 그날의 뜨거운 손길이 떠올라 저는 저도 모르게 시선을 피해야만 했습니다. 외로움 속에 묻어두었던 여성으로서의 욕망이 금기된 방식으로 다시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저는 스스로 자각했습니다. 이 감정은 저를 혼란스럽게 했고 동시에 알 수 없는 설렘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민호는 첫날과 마찬가지로 아무렇지 않아 했습니다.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평소와 같았으니까요. 사위의 모습을 보며 저는 제 자신을 탓했습니다. 내가 미쳤나? 어떻게 사위에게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지? 하지만 머리로 아무리 부정해도 그날의 따뜻하고 강렬했던 촉감은 저의 의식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외로움에 지친 어머니가 아닌 금기된 끌림을 느끼는 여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도저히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 그날 이후 준우를 제 방에서 재우기 시작했습니다. 안방과 현관문과 가까운 제 방은 분리되었으니 이제 안심이 좀 되는 듯 했습니다. 이번 일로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용기를 냈습니다. 준우를 어린이집에 보낸 후 아파트 경로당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이성 친구를 사귀어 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로당에서 만난 사람들과 웃고 이야기하며 잠시나마 따뜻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마주하는 남자들의 시선은 정희가 민호에게서 느꼈던 그 강렬한 끌림과는 달랐습니다. 그들의 다정함은 편안했지만 정희를 다시 여자로 만드는 전율은 없었습니다. 경로당에서 돌아오는 길, 정희는 여전히 가슴속에 남아있는 꿈의 잔여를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노력은 결국 민호에 대한 갈망을 지우지 못했습니다. 아니, 민호가 아닌 그 강렬한 손길이겠지요. 정희는 밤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면서도 동시에 알 수 없는 기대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격리했지만 그녀의 욕망은 이미 경계를 허물고 있었습니다. 정희는 이제 준호와 함께 자신의 방에서 잠들었습니다. 방문은 굳게 닫혔고 침대는 벽에 붙어 있었습니다. 물리적으로 가장 안전한 공간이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가장 위험한 곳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새로운 삶을 응원하며 스스로 잠을 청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몽롱한 의식 속에서 누군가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짙은 어둠 속 그녀를 향해 다가오는 검은 그림자는 분명 민호였습니다. 그는 술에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새로운 방으로 금기를 깨고 들어온 것입니다. 그의 뜨거운 손이 그녀의 뺨을 감쌌습니다. 장모님, 아니, 정희 씨. 저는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술에 취하지 않은 또렷한 갈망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제 위에 올라탔고 침대 시트가 구겨지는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민호의 몸은 망설임 없이 그녀를 탐했고 정희는 억압된 모든 것을 풀어놓았습니다. 이번에는 처음으로 그의 입술이 제 입술을 덮쳤습니다. 숨결이 엉키고 피부의 마찰이 정적을 깼습니다. 그의 손이 잠옷 아래로 침범했습니다. 허벅지 안쪽을 타고 오르는 그의 손길은 치명적인 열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이어 그의 손이 제 엉덩이를 강하게 감싸쥐며 저희 몸을 그의 몸쪽으로 완전히 포개지게 끌어당겼습니다. 잠옷이 뒤틀리며 살결이 마찰했고 저는 온몸이 짜릿하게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다른 손은 제 가슴을 부드럽지만 집요하게 어루만졌습니다. 그의 뜨거운 숨결이 제 쇄골을 스치자 저는 참았던 신음을 터뜨렸습니다. 민호의 움직임은 강하고 집요했으며 정희는 그의 힘에 맞춰 몸을 흔들었습니다. 수십 년간 여성으로서 잊었던 쾌락이 금기된 순간을 통해 터져나왔습니다. 정희는 이제 완전히 자신이 가진 모든 욕망을 해방시켰습니다. 저는 소리를 지르며 눈을 번쩍 떴습니다. 심장은 여전히 미친 듯이 뛰었고 온몸에 땀이 흥건했지만 옆에는 손주 준우가 새근새근 잠들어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민호는 없었습니다. 방문은 굳게 닫혀 있었어요. 모든 것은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몸에 남은 전율과 해방감은 너무나 생생했습니다. 정희는 자신의 욕망이 결국 현실의 경계를 넘어 꿈속에서까지 민호의 손길을 찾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그날의 꿈을 뜨거운 비밀로 간직한 채 다시금 외로운 밤을 맞았습니다. 정희는 이제 더 이상 경로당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다시 어머니이자 할머니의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깊은 곳에는 수십 년 만에 터져 나왔던 뜨거운 욕망과 금기되었기에 더욱 경결했던 꿈속의 사랑이 영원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 기억은 그녀를 괴롭히는 대신 남은 삶을 버틸 수 있는 따뜻하고도 치명적인 비밀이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비밀도 언젠가 들려주세요. 그리고 살아있으세요. 누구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숨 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